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이 되겠습니다. 임상이 변했다. 영상과 병리 대비로 공부하는 간장 질환편, 여기에 선생님을 초대합니다. 그러면 오늘 공부할 내용은 예, 제 육 장 복부 영상 연구의 분투, 드문 병변을 혼신을 다해서 영상과 병리를 대비합니다. 아, 여섯 번째 파트의 어, 염증성 위종양, Inflammatory Pseudotumor 아이피티 두 번째 아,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이피티 두 번째 아, 시간이 됩니다. 그러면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 보, 보시겠습니다. 예. 아, 여기에는 아, 아, 고민이 된다. 아, 이 비자, 비종양인데 종양은 아닌데 종양 같아. 네, 정리입니다. 아이피티, pseudolymphoma, 아, 그러니까 아이피티고 pseudolymphoma입니다. 이 년 전 중증 간염을 앓았던 분으로 자기 자가 면역성 간염으로 진단되어 스테로이드 사용으로 크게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치료 추적 관찰하였습니다. 나이는 오십 세 여성입니다. 여기 영상입니다. 영상인데 여기에 보시면 아, 소결절이 새로 발생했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입니다. 여기 소결절이 생, 생겼죠. 간에 형상이 다소 날렵하고 뾰족뾰족합니다. 도플러 상에서 혈류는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조영 초음파를 시행하면 굉장히 빠른 단계에서 살짝 염색되고 주위 간실절보다 빨리 washout됩니다. 이렇게 되면 간세포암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어, enhance 되고 washout이 되어버리죠. 예. 그러면 간세포암을 이렇게 부정할 수 없게 됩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음에 엠알아이에서, 엠알아이에서 티원, 티투 모두 작아서 아, 잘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확산 강조상에서 확산 저, 어, 저하로 인해서 그 고신호로 보이고 어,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엠알아이 상에서. 다음에는 어, 조영에서는 비교적 일찍부터 defect가 되어 있고 간세포 조영상은, 조영상은 명료하게 wash가, wash가 되었습니다. 간세포 조영상 명료하게 wash, wash가 어, 되어버렸습니다. 되어버렸습니다.
이상으로 어, 자가 면역성 간염을 배경으로 가진 에이치씨씨인가 하고 진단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약간 형상이 이그러짐 및 기존 맥관과의 관계 때문에 라디오파 소작 알에프에는 시행하지 않고 수술을 어, 진행했습니다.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예. 아, 피막을 가지지 않는 회백색의 희미한 결절이 보입니다. 피막을 가지지 않는 회백색의 평한 결절입니다. 그리고 병변 내에 림프구가 증가되어 있습니다. 간질의 초자를 동반, 초자하를 hyalinization을 동반하고 있지만 아미로이드 침착 등 특이 소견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아이지지포 관련 질환인가 의심하여 면역 염색을 시행했지만 아이지지포는 음성이었습니다. 설마 악성 림프종은 아니겠지 생각, 보통 non-Hodgkin's lymphoma의 이러한 유래하는 드물고 간 원발 악성 림프종 자체가 드물지만 면역 염색을 추가해 보았습니다. 아, 림프구는 예, 저 이행은 없었고 림프구의 이행은 없었고 예, 림프구의 이행은 없었고 B세포, T세포의 분포와 비율도 유지되고 있으며 림프 여포에는 씨디십, 비씨엘투가 잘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pseudolymphoma로 진단했습니다. 아이피티, lymphoplasmacytic 타입으로 하기에는 아이지지포 관련을, 관여를 증명할 수 없고 악성의 근거도 없었기 때문에 pseudolymphoma로 어, 진단이 되었습니다. 림프구가 가늘게 증식됐기 때문에 혈류가 풍부하게 된 것입니다. 암에 비해서 혈관의 불규칙성이 적기 때문에 빨리 조영되고 빨리 washout 된 겁니다. 왜 여기에 림프구가 집합되어 있는지는 불분명하지만 결절로 인식될 정도의 집합성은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는 이러한 증례를 다음에 이러한 증례를 만난다고 해도 pseudolymphoma로 간파하는 것은 꽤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소양의 진행 에이치씨씨와 감별은 매우 어렵습니다. 다만 다시 생각해보면 고분화형 내지 중분화형 에이치씨씨로 하기에는 윤곽이 뚜렷하지 않고 삐뚤삐뚤한 점, 피막이 뚜렷하지 않아서 외측 음영도 볼 수 없다는 점입니다. 저분화 에이치씨씨로 하기에는 조영 패턴에서 잘 염색되고 washout 된다는 점, 또 조영 초음파사에서 염색이 잘 되고 잘 빠지는 것에 비해서 조영 씨티에서는 확실하지 않는다는 점이 위화감이, 이런 점이 위화감이 몇 개 있었던 증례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복하지만 이 증례는 아이피티의 대표적인 증례가 아닙니다. 에이치씨씨와 감별하지 못했다고 해서 어, 취급한 한 구석의 증례입니다. 아이피티에는 혈관염 부스러기부터 혈관 림프종 부스러기, 농양 부스러기까지 다채로운 병태가 있다는 것을 부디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